안녕하세요, 염유나입니다. 오늘은 구명조끼의 원리에 대해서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시간 구명조끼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정말 다양한 종류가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또 어떻게 이 구명조끼가 이제 물에 뜨는지에 대해서, 원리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그걸 일반적으로 우리는 부력이라고 말합니다. 부력. 부력은 물에 뜨는 힘인데요. 이런 물건은 고체식 구명조끼에 사용되는 부력재들입니다. 이 부력재는 엠비알이라고 말하는 건데요. 엠비알 종류들은 이 안쪽에 공기 기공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에어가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거죠. 팽창식 같은 경우는 이쪽에 공기가 들어가서 씨오투죠. 씨오투 가스가 들어가서 씨오투 가스가 물보다 가볍기 때문에 여기, 여기도, 어, 공기막을 형성해 주는데, 이런 구조들은 원래 우리가 자기가 부족한 부력을 외부의 물질을 통해서 부력의 지원을 받는 것들이죠. 그래서, 어, 구명조끼들은 대부분 그런 쪽으로 사-, 착안되고 설계되어 있는 구조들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뭐 몸무게 비례 최소의 부력만 있다면 물 위에서 이제 떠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어, 성인 남성 예를 들어서 뭐 칠십 킬로그램의 무게 정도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의 부력, 최소의 부력이 필요한 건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 쇄골에서부터 입까지의 높이를 유지해 줄 수 있는 부력을 지원받으려면 보통은, 어, 칠십오 킬로그램 사람의 체중일 경우에는 칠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의 부력이 되면 몸 이 정도 부분이 유지가 되는, 되는 구조가 되죠. 그래서 구명조끼는 그런 구조입니다.
아, 네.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좀 짚고 넘어가면요. 이렇게 구명조끼를 착용했을 경우 그렇다면 어느 정도 물 위에 떠 있을 수 있는 건가요?
내가, 어, 레저 활동하고 있는 공간이 어디인가에 따라서 달라지죠. 즉 내가 구조를 가장 받기 쉬운, 어, 아주 가까운 바다, 가까운 물이거나 아니면 내가 아주 먼 바다에 있을 경우에는 구조 시간이 서로 다 달라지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먼 바다에 있는 구명조끼의 표준 부력의 유지 시간은 이십사 시간입니다. 팽수구역용은 우리가 그 솔라스 국제 규정을 보면 바로 사람이 구조할 수 있는 구조의 거리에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그건 그렇게 크진 않은데 기본적으로는 이십사 시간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구명조끼 착용과 함께 가족들과 연인들과 항상 즐거운 낚시, 안전한 낚시 즐기세요.